아, 오늘은 제가 어, 강원도 춘천 어, 남춘천역 앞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남춘천역으로 이제 올라가는 그 육교 다리이고요. 어, 남춘천역 보이시죠? 어, 여기서부터 어, 전철을 타고 강촌역으로 이동을 해서 강촌역에서 어, 다시, 다시 여기 남춘천역까지 걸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갈 때는 어, 경춘선 어, 열차를 이용을 하고 강촌역에서 어, 다시 여기 남춘천까지 어, 걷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십삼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어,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또 지인분들하고 또 같이 이렇게 또 나왔는데, 어, 올해 들어와서 오늘 일요일이 가장 어, 따뜻하고 맑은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 또 오늘같이 이렇게 햇빛 좋고, 어, 화창한 날 한번 또 걸어보시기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좋은 사진도 찍고 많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걷기 교육방송이죠. 걸을레오. 저는 오석환 걷기 강사입니다. 아, 저는 지금 강촌역에 어, 도착을 했습니다. 남춘천역에서 어, 전철 경춘선이죠. 어, 김유정역을 경유해서 어, 지금 강촌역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어, 걸어서 이제는 어, 저기 남춘천역까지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강촌역. 아, 저도 강촌 전철역은 어, 처음 와봤습니다. 한번 어, 지금서부터 또 열심히 한번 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어, 옛날 춘천으로, 청량리에서 춘천으로 오가던 아, 기차역 강촌역이죠. 어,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제 뒤로 강촌역이 보이죠. 어, 여기는 지금 이제 폐쇄가 됐고 경춘선이 어, 경춘선으로 어, 전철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여기 왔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그때는 기차가 이제 왔다 갔다 했었죠. 아, 지금은 이제 기차가 어, 다니지를 않는 또 시대가 됐는데, 아, 옛날 생각이 잠시 나서 어, 한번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요 밑에 어, 이 댐 밑으로, 다리 밑으로 물이 너무 없어요. 어, 요즘 너무 가물었나 싶기도 하고요. 어, 물이 너무 없으니까 또 걱정되기도 합니다. 자, 또 한번 또 쭉 한번 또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